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지금 전주 현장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저희 전주에 프랜차이즈 공사 시작하는 게 있는데 은주 본점이라고요. 네, 그 시작하는 현장 체크 때문에 가고 있고요. 조금 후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하다입니다. 네, 오늘은 전주에 있는 현장 소개차 들렸고요. 잠깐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여기는 전주에 있는 한식 주점입니다. 여기 전체 보시면 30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쭉 한번 보시면은, 네. 여기 지금 디자인 3D 지금 투시도 지금 올려놓은 거 있는데요. 3D 관련해서 이런 느낌을 구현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주방이고요. 설비 준비하고 있는 곳이고요. 주방을 기점으로 이쪽이 카운터가 되어 있네요. 이쪽이 홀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조도는 좀 낮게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서 저녁에 아무래도 저녁 장사가 주 메인이기 때문에 전체 은은한 조도, 그리고 전체 느낌은 우드를 사용해서 좀 아늑한 분위기에서 연인이나 친구들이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다음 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